안녕하세요, 킹라바입니다. 오늘 시간은 장타와 단타가 결정되어지는 순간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고요. 두 가지로 크게 나눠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루틴이라고 하는 건데요. 공을 치기 직전에 그 사람 특유의 그 고유 동작이죠. 고유 습관 같은 건데, 조준을 하고 공을 치고 치겠다는 마음을 가질 때 특유의 행동들인데, 거기서 한번 이제 발견이 되고요. 또 하나 이제 멀리 치지 못하는 경우죠. 혹은 멀리 치는 경우는 뭐 괜찮습니다. 근데 멀리 못 치는 사람들 특유의 발견되는 뭐 부분인 거죠. 그 다음 공을 칠 때는요, 백스윙을 슥슥슥 어떻게 올리든, 그리고 올려서 전환되어지는 순간에 많이 결정이 납니다. 우리가 많이 예측하는 거는 다운스윙 내려오다 여기 어디에서 뭐 풀리고 체중이 안 맞아라고 또 많이 분석을 하고 그 부분을 개선시키려고도 노력을 하는데요. 킹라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그거보다 더 먼저 좀 결정이 되는 거죠. 아쉽게도. 그러니까 그쪽이 잘못됐으니 전환 동작이라고 하는 트랜지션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백스윙 탁 올리고 내리려고 하는 그 순간 움찔하는 그 사이에 결정이 되는데, 자꾸 여기 어디를 다운스윙 중간 어디를 고치려고 하는 것보다는 top에서 좀 더 일찍 개선시키면 아무래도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공을 치지 않는 상태의 그 루틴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내가 공을 치기 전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립을 두세 번 다시 잡고 백스윙을 좀 체크하면서 공을 이제 치죠. 왜냐면 아크를 자꾸 크게 하고 싶으니까 저는 이런 루틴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분은 이제 왜 손목을 이렇게 이렇게 이제 부드럽게 내 손목이 잘 움직이나 체크하는 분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역시나 뭐 백스윙이나 이제 이런 부분을 체크하는데 유독 이제 좀 멀리 못 치시는, 좀 아쉽게도 그런 분들 중에 요런 게 많이 이제 그 관찰이 됐어요. 공이 있으면 임팩트 순간 있죠. 아, 이 순간 내가 힙을 이런 모양으로 할 거야 하면서 공 바로 앞에까지 이렇게 딱 딱 몇 차례 하고 공을 치는데, 요거를 가만히 풀어보면요, 나의 골프 스윙 중에 가장 빨라야 되는 순간인데 거기를 자꾸 내가 이렇게 세우는 거예요. 세우면서 내가 그 생각한 그 모양을 이렇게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이미지를 하면은 설령 그 모양이 아주 좋고 실제로 그 모양이 나왔어도 나는 이미 공 앞에서 자꾸 이렇게 세우는 연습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속도가 가장 빨라야 하는 순간에 자꾸 세웠기 때문에 역시나 이제 모양이 아무리 좋아도 공이 멀리 안 갈 확률이 높더라고요. 그런 느낌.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그 공을 칠 때를 얘기를 드리는데, 백스윙을 이렇게 올리고 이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죠. 저기 있는 저 공에 헤드 스피드가 빨라야 되고 헤드가 가서 빨리 맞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헤드를 상상하는 거예요. 상상해서 헤드를 빨리 내려야지라는 생각이 오히려 헤드 스피드를 아주 반대 상황으로 만들죠. 왜냐면 이거 하나만 가지고 스피드를 헤드가 빨리 가야 되니까 백스윙 top에서 어떻게 헤드를 빨리 출발시키는 건데, 이렇게 되는 순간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축에 대한 손목 코킹이 쭉 끌고 와 탕 뿌리는 거는 영영 사라지게 되니까 top을 헤드 스피드가 반드시 늘어야 되는데 헤드의 속도를, 헤드의 출발을 우선시하지 말고 반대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런 모양이 나와야 좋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슬로우 모션 찍어보면은 이런 모양이 많이 나오거든요. 헤드를 빨리 내리려고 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게 top에서 이런 느낌으로 와야 되죠. 백스윙을 올려서 이런 느낌, 다시 요 느낌을 많이 살려봐야 되는데 실제로 해보세요 그러면은 이제 이런 느낌이 많이 나죠. 저기서부터 이제 헤드를 빨리 내린 건데 요 생각을 지금처럼 이렇게 전환을 해보세요. 목표를 어떻게 두냐면은 그립 끝에 티를 꽂기도 하는데 그립으로 이게 스윙을 이렇게 그림을 그리려고 원을 그리려고 하지 말고 그립으로 정말 이렇게 찌르는 게 들어가듯이 딱 전환하는 순간이에요. 상황에서 올려서 그립으로 찌르듯이 여기까지죠. 요 느낌을 가지고 연습을 해보시고 요런 반복 동작을 몇 차례 가지고 반복을 해서 연습하시면은 분명히 놀랄 정도로 이렇게 들어오다 분명히 공은 풀어져서 맞게 돼 있습니다. 공을 그동안 이제 맞췄던 분이라면 하나, 그리고 여러 차례 뭐 한 10차례 가까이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 모양을 조금 오해하면 이제 이렇게 돼요. 내릴 때 분명히 팔이 좀 떨어져야 되는데, 팔이 낮은 곳으로 떨어져야 되는데 올려서 팔은 아예 안 쓰고 이제 몸만 쓰면은 이제 팔 못 쓰고 페이스는 많이 열려 나와 가지고 이 공은 좀 슬라이스가 날 확률이 많으니까 올려서 팔을 자꾸 내리는 기분으로 직접 한번 쳐볼게요. 연습을 할 거라면 이렇게 그립이 타겟 쪽으로, 공 쪽으로 가게끔 이렇게 공이 나오게끔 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전환 동작 그리고 루틴을 조금 바꿔가지고 한번 연습을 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 킹라바였습니다.